대표님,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유기동물 구호단체 사단법인 팅커벨 프로젝트의 황동열 대표입니다. 우리 팅커벨 프로젝트에서 구조해서 돌보고 있는 아이들이 이 서울 화곡동 입양센터에 개 15마리, 그리고 고양이 8마리고요. 그리고 경기도 양주에 저희가 유료로 위탁을 하는 중대형견 쉼터가 있어요. 거기에 한 20마리가 있고요. 그리고 가정임보, 그 아이들이 한 20마리 정도 있고, 또 저희 팅커벨 프로젝트에 강릉시 지부가 있어요. 거기는 강릉시 보호소 아이들 주로 구조하는데 그 쉼터에도 한 또 15마리 정도 있고 해가지고 저희가 구조해서 입양 전에 돌보고 있는 경우가 한 80마리 정도 됩니다.
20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각 당의 대선 후보들이 동물정책 공약을 내놓고 있는데요. 긍정적인 점과 아쉬운 점을 좀 나눠서 평가해 주신다면.
그냥 공약 그 자체 동물 활동가들의 기대나 요구에 가장 부응하는 건 정의당의 심상정 후보의 공약이 가장 마음에 와닿아요. 일단은 가장 먼저 개식용 금지를 구체화한 그 공약, 그리고 펫샵의 근절, 개농장의 근절, 저희 이 동물권의 가장 간절한 염원이기도 하거든요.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도 개식용 금지를 공약으로 하셨고, 또 불법 펫샵을 근절을 하겠다라는 이런 부분들도 좋았고, 또 많은 반려인들이 동물병원비가 너무 비싸다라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<clears throat> 요구들인데, 그런 부분들을 현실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동물병원비의 표준화, 그 부분도 공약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국민의힘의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반려동물 놀이터 등 동물 반려인들에 대한 동물 편의, 이쪽에 많이 초점을 자꾸 하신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도 좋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개나 고양이 등 그 반려동물을 굉장히 사랑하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, 본인이 자기 동물은 사랑하는데 개 식용은 뭐 어쩔 수 없는 게 아니냐라고 이렇게 말했던 부분은 굉장히 아쉬운 점이에요. 대통령이 된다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참 뛰어넘어서 개식용 금지를 좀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국민의당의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도 동물복지위원회를 대통령 직속으로 신설하겠다라는 이 내용이 괜찮았어요. 사실 대통령 직속의 동물복지위원회가 생긴다는 거는 상당히 우리나라의 동물권 향상에 중심이 될 수 있는 조직이 생긴다는 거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 상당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난번 대통령 선거에 비해서 이번에 대통령 후보자들이 조금 더 동물권에 대한 공약이 구체화됐고 동물복지, 동물보호에 대한 그런 개념을 좀 더 가지고서 공약을 만들었다라는 이런 인상을 좀 전반적으로 가졌습니다.
좀 전에도 말씀해 주셨는데 이번 대선에서 개식용 금지 부분이 좀 화두가 됐잖아요.
네. 네. 예, 예.
각 후보별로 좀 입장차가 큰 것 같아서
네. 예, 예. 사실 이 개식용 금지는 예를 들어서 국민들의 합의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개식용 금지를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이거는 최고 정책 결정권자의 의지를 가지고 해야지 되는 상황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 합의에다 이걸 미뤄두면은 국민들이 그 개식용을 해야 된다는 사람과 굳이 왜 개식용을 해야지 되냐는 사람들과 싸울 수밖에 없어요. 절대 합의가 안 됩니다. 지금 대한민국이 OECD에 가입한 선진국이 된 지도 굉장히 오래됐고, 특히 작년 같은 경우에는 공식적으로 운크타드 국제무역개발기구에서 대한민국을 공식적으로 선진국으로 인정을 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우리가 가장 열악한 부분이 하나 있는 게 이 동물복지 중에서도 특히 개 식용, 심지어는 고양이까지도 식용을 하는 이런 낙후되고 야만적인 이 문화가 있다는 게 이게 굉장히 좀 안타까운 부분이에요. 그래서 다음 대통령은 어떤 분이 되시든지 이 개식용 금지를 본인의 의지를 가지고 강력하게 밀어붙이셨으면 좋겠어요. 유력 후보 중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가 상당한 의지를 갖고 있고 그 면에서 좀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
반려동물 건강보험 도입, 반려동물 진료비 표준화 등 이제 좀 주목할 만한 공약들이 있는데 네, 현실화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인가요?
예. 예. 네, 예. 예, 저는 현실화될 수 있다고 보는 게 반려동물 진료비 표준화 문제에 대해서 가장 이해관계를 하시는 분들이 수의사들이잖아요. 제가 그분들의 입장을 직접 들어봤어요. 대한수의사 입장도 그렇고 서울시 수의사의 입장도 그렇고 반려동물의 진료비가 표준화되는 걸 본인도 원한다고 하십니다. 본인들도. 근데 그런 부분들을 뒷받침할 만한 정부의 정책이라든지 이런 게 부족한 상황에서 본인들끼리만 그걸 할 수는 없다라고 하시거든요. 그래서 정부에서 반려동물 진료비의 표준화를 그 시스템을 만들고 조직을 만들어서 시작을 하시면은 대한수의사회라든지 한국동물병원협회라든지 그쪽에서는 적극적으로 임해 주실 거라고 보고 이게 반드시 돼야지 된다고 봐요. 개들 같은 경우에 콧물 좀 흘려가지고 병원에 가면은 기본 5만 원, 10만 원 너무 비싸요, 사실. 그래서 빨리 그 진료비가 표준화가 돼서 반려인들이 동물병원비에 대한 진료비 부담을 빨리 덜어줬으면 좋겠어요. 동물보험도 실제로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에서 입양한 유기동물을 입양하신 분들에게 서울시에서 반려동물 보험을 들어주고 계세요. 이게 좀 보험들이 좀 더 전국적으로 고르게 좀 지원이 좀 되면은 특히 유기동물들을 입양하는 분들에게는 큰 혜택이 좀 될 것 같습니다.
그 유기견, 유기묘에 대한 그 관심은 좀 적은 것 같아서.
네. 예, 예.
네.
사실 전국적으로는 유기동물의 수가 오히려 증가를 하고 있어요. 증가를 하고 있는데 서울시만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. 상대적으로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동물보호과가 중심이 돼서 유기동물 수 감소 및 입양을 위해 가지고 서울시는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어요. 정부에서 주도하고 각 광역지방자치단체에서 이 유기동물 수를 줄이고 유기동물들을 많이 입양하는 쪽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추진하는 동물보호과 같은 부서가 생긴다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번에 대통령 후보가 되신 분들이 중앙에 동물복지위원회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신설하고 특히 유기동물 감소에 대해서도 개식용 금지의 근절이라든지 펫샵 근절과 더불어서 3대 정책 과제로 적극적으로 좀 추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 저희 채널에서 그 열악한 환경에서 이제 동물을 구조해서 돌보고 있는 많은 사설 동물보호소나 사설 쉼터들을 이제 촬영을 해왔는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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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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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들에 대한 어떤 지원 부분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.
지금 전국에 있는 그 캣맘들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시고 그 중에서도 쉼터를 운영하시는 캣맘들 정말 그분들은 삶 전체를 고양이를 위해서 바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렇게 고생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고양이들을 이렇게 구조해서 돌보다 보면은 아이들 그 치료비가 만만치 않게 많이 들거든요. 구내염에 걸린 아이 하나만 구조해서 걔네 치료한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100만 원 이상 훌쩍 하고 복막염 고양이 하나 치료하는데 300, 400만 원이 그냥 훌쩍 넘어가거든요. 그런 아이들 몇 마리만 있으면은 1000만 원 이상 훌쩍 넘어가는 거는 다반사거든요. 정부나 지자체에서 이분들을 좀 지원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좀 마련됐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캣맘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 쉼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후원하는 후원자들하고 힘을 합쳐가지고 가급적이면은 사단법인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사단법인을 만드시고 재정기획부의 기부금 단체로 등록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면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루트가 여러 군데 많이 생깁니다.
지금 전국의 사설 동물보호소가 지금 한 200군데라고 제가 들었는데.
예. 예, 200군데 이상 됩니다. 예.
아, 그래요?
한 30에서 50마리 정도 돌보는 그런 데들 아마 더 많을 거예요. 전국적으로 한 400, 500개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개인 쉼터까지 합치면은. 지금 농림축산식품부가 주무부처잖아요. 지금 사설 유기동물보호소에서 지금 두 가지 정책을 쓰고 있어요. 지원과 규제.
그래서 너무 열악하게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애들을 숫자만 많이 좀 늘리는, 한마디로 말해서 애니멀 호더식의 운영을 하는 사설 유기동물 보호소에는 강력한 규제를 해서 그런 데들은 점점 도태가 될 겁니다. 없어질 거예요. 하지만은 뭐 사단법인 형태로 운영을 하는 사설 유기동물 보호소 같은 경우에는 지원을 받아서 점점 더 양성화가 되고 형편이 좀 더 도와질 겁니다.
동물정책과 관련해서 새 정부에 제언을 해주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다면?
새 정부의 대통령이 되시는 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정부나 지자체가 할 일을 지금 우리 민간이 하고 있는 겁니다. 좀 적극적으로 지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지방에 있는 그 동물보호단체들 혹은 사설 유기동물보호소 이런 부분들에서도 지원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예를 들어서 정부가 한 50% 정도 지원하고 각 광역지방자치단체에서 한 30% 지원하고 또 작은 시군구 기초자치단체에서 한 20% 정도 지원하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가급적이면은 많이 양성화를 좀 시켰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지원을 하게 되면은 사설 유기동물 보호소 운영하는 분들, 또 고양이 쉼터 운영하는 분들에게 아마 큰 힘이 될 겁니다.
팅커벨 프로젝트에서 올해 계획 중인 중점 사업들이 있으세요?
저희는 이제 초심 자체가 유기동물의 구조 및 입양이고요. 특히 유기동물 중에서도 보호소에서 공고기간이 지나서 안락사 명단에 오른 그런 유기동물들을 구조해서 저희가 잘 돌보다가 입양을 보내는 거, 이거를 지금 설립 이후부터 9년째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. 올해도 그 일을 계속 할 거고 조금 더 많은 아이들을 구조하고 입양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할 거고요. 또 올해부터 시작하는 일이 하나 또 있습니다. 저희가 앞으로 3년 계획을 잡고 중대형견들을 적극적으로 구조해서 입양을 잘 관리하고 입양을 보내는 수도권의 팅커벨 중대형견 유기견 쉼터를 만들 생각이고요. 거기에는 어떤 아이를 좀 주로 구조하고 싶냐면은 시보호소의 공고에 보면은 진돗개 100군데 임신한 상태에서 온 경우들이 많이 있고, 막 갓 출산해가지고 막 일주일도 안 돼 <laughs> 새끼들이랑 온 경우도 많이 있어요. 저는 그런 아이들 싹 다 구하고 싶어요. 또 하나는 지금 여기가 우리 서울에 입양센터가 있는데 부산에 입양센터를 하나 만드는 것도 올해부터 좀 준비를 해서 3년 내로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